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오박 육 일 동안 방한한 그 모스 탄 대사가요, 대한민국 사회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육삼 대선에 대한 부정선거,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내란이 아니다. 오히려 이재명이와 민주당이 쿠데타를 벌였다. 그리고 이재명이의 청소년 시절 살인 강간하고 윤간하고 말이죠. 그리고 소년원에 수감된 것도 폭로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래서 어, 이 시간에는 트루스데일리 그 유진실 기자가요, 모스 탄 방한이 던진 충격, 진실은 침묵하지 않는다, 이런 기사가 상당한 우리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고, 어, 뭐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일반 그 레거시 언론에서는 기사가 안 됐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진실 기자의 그 모스 탄 방한 과정을 스케치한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차기 주한 미국 대사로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는 모스 탄 전 미국 국무부 국제형사사법대사, 현재는 리버티 대학교 법대 교수를 맡고 있지요. 그가 오박 육 일 동안 방한하며 대한민국 사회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육삼 조기 대선을 부정선거로 규정하고 이재명 대, 이재명의 과거를 폭로하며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를 위한 삼 점 오 퍼센트 행동론을 외쳤습니다. 한 개인의 외침이 아니라 국제적 시각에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다시 들여다보게 만든 이번 방안은 진실을 외면해온 한국 사회의 구조적 부패와 정치, 언론 기득권의 민낯을 드러냈습니다. 첫째입니다. 국제형사사법 전문가의 일갈, 부정선거, 이는 인권 문제이자 국제범죄다. 그렇죠? 지금 육삼 선거 대통령 선거는 부정선거이기 때문에 모든 국민들의 인권을 유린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인권 문제이기 때문에 국제범죄라고 했습니다.
자, 모스 탄 전 대사는요, 미국 국무부에서 국제형사사법대사로 재직하며 전 세계의 반인권 범죄와 부정선거 문제를 다루어온 국제 전문가입니다. 그가 대한민국 육삼 대선을 부정선거라고 규정하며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가 당선자였다는 취지의 주장을 밝히자 국내 정치권과 시민사회는 술렁였습니다. 이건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음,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어, 김문수 후보가 뭐 엄청난 표 차이로 이겼거든요. 자, 모스 탄 그는 어, 지난 서울대 간담회와 은평제일교회 설교, 다수 유튜브 채널 인터뷰 등을 통해 부정선거는 더 이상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국제적 수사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못 박았습니다. 뭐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서울대 간담회 또 은평제일교회 설교 어, 다수 유튜브들 채널에서 방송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해드렸는데요. 특히 대한민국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에이웹 그리고 미 정부의 유에스에이아이디 자금이 들어갔다는 점을 지적하며 미국 정부의 조사 가능성도 언급했습니다. 그러니까 유에스에이아이디가 말이죠, 한국의 에이웹에 공적 자금이 투입됐기 때문에 이것도 미국 정부가 조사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뭐 방송해드렸습니다. 둘째입니다. 충격적 발언들입니다. 이재명이의 추악한 과거입니다. 모스 탄 대사가요, 한국 사회를 강타한 또 하나의 발언은 바로 이재명이의 청소년기 범죄 의혹에 대한 폭로였습니다. 그는 이재명은 청소년 시절 집단 성범죄와 살인을 저질러 소년원에 수감됐던 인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주장은 지금껏 주류 언론이나 검증기관이 외면해온 민감한 사안이기도 합니다. 그는 한국의 많은 시민들이 이미 증거를 수집하고 있으며 이는 곧 국제사법적으로 문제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이에 대해 이재명 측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지만 더불어민주당 핵심 인사들은 음모론이라며 일축하기도 했습니다. 셋째입니다. 윤석열은 내란이 아니다. 진짜 내란은 이재명과 민주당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모스 탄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도 의미심장한 발언을 남겼습니다. 그는 윤석열 대통령은 내란을 일으킨 것이 아니다. 진짜 내란은 이재명과 민주당이 했다며 헌정질서 파괴의 주체가 누구인지 다시 규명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나아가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라고까지 외치기도 했습니다.
그는 이 같은 내란 개념을 단지 군사 쿠데타에 국한하지 않고 선거를 통한 체제 전복, 사법권 유린, 언론 통제를 포괄하는 소프트 쿠데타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제법상 민주적 헌정 파괴 범죄와 맥락을 같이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넷째입니다. 한국민의 삼 점 오 퍼센트가 들고 일어나면 바뀐다고 했습니다. 바닷물 염도가 삼 점 오 퍼센트, 한국 국민의 삼 점 오 퍼센트인 약 백칠십오만 명만 각성해 행동하면 이 체제를 바꿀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른바 삼 점 오 퍼센트 혁명 이론은 모스 탄 대사가 방한 중 지속적으로 강조한 메시지입니다. 이는 비폭력 시민 저항의 통계적 임계치를 지정한 학술적 연구에서 비롯된 개념입니다. 그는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행동하는 소수가 침묵하는 다수를 깨워야 한다고 강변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도 많은 국민들이 부정선거를 모르고 있습니다. 부정선거 이야기하는 사람을 음모론이라고 주장, 음모론이라는 이야기하고 있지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모스 탄 대사가 이런 걸 주장하는 겁니다. 행동하는 소수가 침묵하는 다수를 일깨워야 한다고 강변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서울역 집회에서는요, 그는 이재명 정권은 미국을 두려워해야 한다. 이 정권의 끝은 결코 좋지 않을 것이라며 경고성 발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다섯째입니다. 방해와 침묵, 비민주적 억압의 실상이다. 모스 탄 일정은 계속 방해를 받았습니다. 서울대 측은 예정했, 예정됐던 토론회 장소 계약을 토론 취소했죠. 원래 호암 교수회관에서 하기로 했는데 서울대가 취소하는 바람에 서울대 정문에서 오히려 엄청난 인파가 모였습니다. 또 헌정에서 하기로 했었죠. 그런데 헌정회관에서 하기로 했는데 정대철 헌정회관이 오전에 불허하겠다 해가지고 못했어요. 그래서 헌정이 옆에 사무실에서 하지 않았습니까? 또 서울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정된 공식 일정에서 손을 뗐습니다. 예. 은평제일교회 행사는 지역구 의원과 구청장이 직접 행사 중단을 압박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자, 이게 이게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까? 이는 헌법상 표현의 자유를 짓밟는 명백한 탄압이자 민주주의 국가로서 결코 있어서는 안 될 정치적 검열이었습니다. 여섯째입니다. 침묵한 언론, 음모론자, 프레임 뒤집어 씌우기. 대한민국의 레거시 언론입니다. 레거시 언론은 이번 사안을 대부분 외면하거나 모스 탄 대사를 부정선거 음모론자로 낙인을 찍었습니다. 이는 저널리즘의 기본 원칙인 사실 보도와 공정보도를 저버린 행태입니다. 속칭 조중동과 공중파, 종편할 것 없이 어떤 매체도 이 이재명의 과거 의혹이나 선관위의 시스템 오류 의혹을 제대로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지금 부정선거로 국가 기본질서가 붕괴되었다고 제가 강조하잖아요. 언론은 사실 보도할 거 아닙니까? 진실 보도. 그런데 왜곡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유튜브, 대한언론, 시민채널 등에서만 그의 주장이 정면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이 격차야말로 한국 언론의 몰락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일곱째입니다. 향후 과제와 전망, 국제공조수사, 한국 사회의 각성입니다. 모스 탄 대사의 방한은 일회성 이벤트가 결코 아닙니다. 그는 귀국 후에 미국 내에서 한국 대선 관련 국제공조수사 및 청문회 요구 활동을 지속적으로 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미 애국보수 시민단체들은 미국 의회에 진정서를 접수하고 모스탄의 주한대사 요청 백만 명 청원 서명을 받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직접 전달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지금 육십만 명이 뭐 청원 서명했다고 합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진실을 외면한 채 체제 부패와 권력 왜곡을 방치할 것인가, 아니면 국민 삼 점 오 퍼센트가 들고 일어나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것인가. 모스 탄 대사의 외침은 단순한 폭로가 아닙니다. 그는 나는 메시아가 아니다, 하나님의 도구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은 도구가 던진 거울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이 거울을 외면할 것인가, 직면할 것인가입니다. 자, 그러면서 트루스 데일리는 모스 탄 전 대사의 귀국 이후 미국 내 활동, 그리고 국제 대응 움직임, 그리고 한국 내의 반응과 사회 변화 추이를 지속적으로 추적 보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새로운 소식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바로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